두 번째는 가서 죄를 범하지 말라. 이건 뭐냐면은 죄의 권세로부터 구원이에요. 이 죄 매이지 마라 이거예요. 죄에 매이지 마라. 이 여자가 또 다시 그 예전 생활로 돌아가면 돼야 안 돼요? 그 얘기를 한 거예요. 예전, 예전에 짓던 그 죄, 너를 죽이려고 했던 그 죄로 돌아가지 마라 이거예요. 요 얘기를 한 거예요. 이걸 다른 말로 보면은 죄에서 나오라는 거예요. 나오라. 요걸 그 어, 구약 이스라엘 민족의 사역, 역사로 보면은 어, 애굽에서 애굽 바로 왕과 그 애굽의 신들로부터 얽매여 있던 그 종생활을 했던 그 유대인들이 애굽을 탈출해서 나오는 거예요. 예, 나오는 거. 애굽에서 탈출해서 나오는 것을 벗어남이라고 했지만 두 번째 그 나와서는 애굽의 신들을 섬기지 않고 바로 왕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. 그래서 구원 사역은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요. 요게 요걸 열매라고 그래요. 요게 열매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 구원론 구원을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다 용서했으니 앞으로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다. 그 죄까지 용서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건 반쪽짜리, 반쪽짜리. 그렇게 하려고 했으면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너 이제 너가 죽을 때까지 창녀로 생활로 해도 너 천국 가니까 지금부터는 네 마음대로 살아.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 안 했어요.